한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, 사장님. 날을 뺄 때는 요거 살짝 풀어주시고 요 텐션을 좀 뒤로 빼주시는 게, 예, 풀기가 좀 더 편해요.
음,
예, 어차피 낄 때도 좀 뒤로 빼는 게 편하고, 그래서 요거 살짝 뒤로 빼주시고, 만약에 브레이크가 잡혀 있으면 카바 안 빠져요. 이 상태에서 카바 빼던가 하면 또 망가질 수 있으니까 안 빠지던가 하면은 항상 요거 브레이크 좀 확인하시고요.
예, 예, 음,
저기요, 여우에 지금도 교회 하나요?
잘 모르겠어요. 요렇게 일단 살살살살 빼주시고요. 기계는 무조건 살살살살 해주는 게 좋아요.
예,
이게 뺐잖아요.
예.
제가 아까 말한 게 뭐냐면은 얘는 이렇게 기아가 있어요. 이렇게.
아, 그 안에.
예, 안에 기아가 있는데 이게 좌우 이렇게 우로 움직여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보통 기계를 조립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편하냐면은 요거를 안쪽으로 빼세요. 이렇게. 아니, 바깥쪽으로 빼고 가이드바 걸치고, 예,
아, 음, 예, 음,
톱날을, 그러니까 원래 가이드바 걸치고 요거를 바깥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톱날을 걸어 주시는 게 편해요.
음, 예, 예.
지금도 잘 안 걸렸거든요. 예, 걸 때 요거 이렇게 싹 해서,
아, 그 기아에다 걸어라 이거죠?
예, 기아에다.
예,
이게 그거 아까 지금 제가 조립해 보니까는, 예, 그거는 좀 주의해야겠더라고요.
예.
잘 이게 가끔가다 빠지더라고요. 지금 걸렸죠?
아, 아, 안, 아, 예, 그 아까 그 기아 나래, 예, 예,
이렇게. 아, 여기 보셔야 돼요. 여기를 자세히. 예, 걸렸죠? 이게 돌려보면 딱 보여요. 그 다음에 이거 걸치고, 예, 지금 사장님이 숙달되지 않아 가지고 하는 건데, 뭐 가락지 타입이 장단점이 있어요.
예, 예,
아무래도 에이에스맨이나 그런 거에서는 비용 좀 빠지고, 예, 막 쓰기에는 통기가 좀 편하기도 하고, 그리고 낄 때는 요거, 요게 두 개 여기 맞으니까 요것도 적당히 조금만 뒤로 빼주시고 이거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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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이렇게 딱 맞춰서 껴주면 되는데, 여기 살짝 옆에 이렇게 해서 얘가 지금 이렇게 해서 요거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.
음,
끼고 이게 완전히 붙지가 않아요. 여기가 딱 보면 보여요. 여기 살짝 떠요 원래요. 이렇게.
예,
예. 이렇게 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너트를 일단은 대충 채워주시고, 이렇게 적당히 잠갔다가 잠갔다가 살짝 한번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날을 당겨 주시면 돼요. 이제 그럼 날이 뺑뺑이잖아요.
예,
예, 적당히 돌렸다가 한번 손으로 한번 돌려보세요. 그리고 늘려, 늘어보세요. 뭐 이렇게.
예,
예, 이렇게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조금 부족하면은 한 번만 살짝 더 돌려주시고, 예.
예,
일단은 날 조절했을 때 손으로 무조건 잘 돌아가야 돼요.
예,
그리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딱 늘어나면 좋아요.
예,
예, 그리고 이제 쓰는 사람마다 뭐 이제 그 틀려요. 어떤 사람 이걸 너무 빡빡해 쓰면은 아무래도 기가 좀 무리가 가고, 너무 헐겁게 쓰면은 날이 금방 늘어나니까 또 계속 조절을 해야 돼요.
예,
그러니까는 쓰다가 적당한 간격에서 아마 감 잡힐 거예요. 예, 그렇게 맞춰놓으면 되고, 얘도 너무 꽉 조여서 망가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
예, 예,
돌렸잖아요. 살짝 한 번만 더 돌려주세요. 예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기계가 좀 좋은 점이 뭐냐면은, 암만 해도 이 케이스 자체가 마그네슘 바디에다가 카바도 플라스틱이 아니에요. 확실히.
음,
이게, 이게 플라스틱 아니지, 이거. 예. 그러니까 물건 자체가 더 좋아요. 예. 이 정도 소형급에서 이런 급 거의 없어요. 그래서 물건 자체가 좀 튼튼해요. 확실히 좋고. 예.
알겠습니다.
예.